늦은 시간인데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그냥 얘기 듣고 하면서 아, 정말 멋있는 선생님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다 알고 정말 멋있는 선생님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다 아시고 계시지만 정말 하게 됐는데요. 혹시 이제 신앙생활 하시면서 그러니까 인생을 돌아보셨을 때 이런 큰 일들을 개인이 겪기엔 참 큰 일들을 그 시대에 겪으시면서 그 직전에 혹시 하나님께서 너에게 너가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할 것이다라고 예표 같은 거를 주신 경험이 있는지, 아니면은 정말 선생님은 성경을 붙들고 나가셨는지, 아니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말씀하셨거나 그 성령님 아까 도마한테 찾아오셨던 것처럼 그런 신비한 건 아니더라도 돌이켜보니 이랬구나 하는 게 있으셨는지, 그 <laughs> 선생님을 이끄신 그 중심에는 뭐가 있는지.
예. 알겠습니다. 아, 그런 거는 여러 번 있었어요. 여러 번 있었는데요. 저는 이런 타입의 신자는 아닙니다. 당신은 언제 성령을 받았는데 그날 당신이 구원받았는 날을 기억하느냐? 나는 모릅니다. 그거는 난 모르고요. 그러나 그 억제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압도되어서 느낀 점은 여러 번 있었어요. 그 가운데 하나만 이야기할게요. 제가 이제 1980년 5월 17일 날 이제 전두환 씨가 전국 기상계엄을 확대시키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김대중 씨를 이제 뺄갱이로 잡아 죽이고 이 쿠데타를 하려고 그럴 때 우리 다 그를 도와주던 사람들이 잡혀갔단 말이죠. 난 서울대 교회 복직된 지 3개월밖에 안 됐어. 그해 3월 1일 날 5년 동안 밖에서 재야로 있다가 복직이 돼가지고 3개월 만에 이제 붙잡혔는데, 그때 남산 중앙정보부 지하 2층에서 지옥신문을 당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, 내가 제일 끝방 지하 2층 끝방에 있었는데 그 끝방 왼쪽에 한국의 서울에 있는 L교회 L 목사가 이 목사님이 계셨어요. 그 앞에는 이제 고려대학 이문영 교수가 있고 그 옆에는 한승헌 변호사가 있었고 뭐 이제 그랬는데, 이 L 목사 각 방에 네 사람의 중앙정보부 요원이 돌아가면서 신문을 했어요. 자기들은 이제 뭐 교도교도로 자면서 하고 우리는 잠도 안 재고 하니까 뭐 참 무지무지한 고통스러운 신문을 받았는데 내 방에 있는 네 사람은 어떤 나에 대해서 폭력을 가하지는 않았어요. 근데 옆방에서 퍽퍽 맞는 소리가 나고 아야야 소리 나고 그 엘 목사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방문을 이렇게 열어둡니다, 조금씩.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화장실 가면은 그 뒤에 조사관이 따라가는데 그 엘 목사가 갔다가 돌아올 때는 얼굴 서로 마주보게 되어 있는데 마주보면 내가 V자라도 걸려서 이렇게 용기를 주려고 그러는데 뭐 얼굴 시커멓게 돼서 그분이 얼굴이 굉장히 밝은 분인데 죽은 얼굴, 흙으로 된 얼굴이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가슴 아프게 느꼈는데 어느 날 그쪽을 신문하던 팀장 말고 밑에 그 졸개가 순복음교회 집사라고 말하면서 또 나한테 와서는 잘합니다. 참 그 북섭 이상합니다. 다 같은 죄수인데 자기가 맡은 사람에게는 잔인하게 하면서도 옆 사람하고 관계없으면 내한테는 한 박사님 책도 읽고 뭐 이런 거 굉장히 딸이도 붙이고 잘합니다. 근데 그 사람이 이제 그 잘하는 사람 중에 이제 김 집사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잘해줬어요. 질문하면 친절하게 대답하고 잘했는데 내가 하루는 내가 그 사람한테 김 선생 내가 부탁이 있는데 좀 들어주시겠어요? 그러니까 아니, 한 박사님 무슨 부탁했습니까? 내가 지금 몰래 성서를 읽고 있는데 이거 못 읽지요. 읽고 있는데 이거를 거기 엘 목사한테 당신이 취재 날마다 하는 그 엘 목사한테 주고 싶은데 좀 전해줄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갑자기 적개심을 갖고 그 엘 목사가 목사입니까? 그 정치 목사지. 그거, 야, 아이고, 한 박사님 내가 모른 척 할 테니까 혼자 읽으세요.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정식으로 여보세요. 복음주의의 최대 교회라고 하는 교회 집사님께서 어떻게 주의 종을 보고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합니까? 그러니까 찔끔했던 모양이야, 그 사람이. 이거 성서, 그 집사인데 내가 평신도로서 목사님한테 성서 주겠다는데 그거 왜 안 해줍니까? 그러니까 찔끔해서 자기도 그 내 혼자 못합니다. 팀장한테 허락받아야 됩니다. 근데 그 팀장은 대구 사람이에요. 내가 대구 사람인데, S 사람인데 서울대학 교수 때부터 서울대학 출입을 하면서 별로 평판이 안 좋아요. 그 사람의 별명이 무관해였어요. 막무가내. 근데 성이 송씨이기 때문에 송무관해였어요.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안단 말이야. 그 사람은 자기 밑에 있는 이 목사는 그렇게 지옥 신문을 잔인하게 하면서도 또 그 사람도 내 앞에 와서는 또 잘해요. 팀장이 왔더라고요, 그 다음날. 그래서 내가 송 선생, 내가 부탁이 있는데, 그러니까 탁 나를 이상하게 보면서 뭐 한 박사로 내한테 부탁이 있나? 그래서 내가 아, 고향 사람이 좋다는 게 뭐예요? 그 대구 사람이니까 아, 고향 사람한테 내가 하나 꼭 부탁할 게 있는데 들어주시오니까 한 박사가 고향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경상도 대구 사람이 전라도 김대중이를 밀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걸 비꼬는 거야. 한 박사 손은 날마다 밖으로 굽지 안으로 굽지 않잖아요. 내 같은 촌놈은 늘 안으로 굽지만은 이렇게 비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하면서도 송 선생 고향 사람 좋다는 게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거 아니겠소? 내가 부탁하는 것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들어주세요. 그러니까 뭐요? 내가 성서 읽는데 이걸 그 이 목사님한테 주고 싶은데 팀장 허락 맡아야 된다니까 좀 전해주세요. 그러니까 탁 나를 한 1분 노래 보더라고요. 탁. 뭘 생각하는지 모르죠. 나를 보는데 그 동생이 저 인도네시아인가 동남아에 선교사로 간 목사예요. 크리스찬이에요, 그 사람도. 동생을 생각하는지 나를 탁 1분 동안 보다가 휙 나갔어. 그러니까 해주겠다는 말도 안 하고 안 해주겠다는 말도 휙 나갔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는 이게 뭔가 했는데 그 다음날 그 김 집사가 왔길래 김 선생 당신 저 팀장한테 이야기했는데 이 성서를 주지 말라고 이야기 안 했다고. 그러니까 이게 전해주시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걸 듣기를 아 자기 팀장이 허락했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정말로 허락했어요? 물어보라고. 주지 말라는 말 안 했다고. 아, 난 또 정직하게 이야기한 거죠. 주지 마지 말라. 아무 말 하고 나가서니까 <laughs> 주지 마지 말라 나가니까 그래요? 자기도 이상하다 이거지. 그래서 주세요. 그래서 줄라 그러는데 줄라 그러니까 그때야 내가 나는 어떡하나 내 걱정하게 되더라고요. 그 순간 난 어릴 때부터 배속신자니까 부모님 앞에서 성서를 건너뛰면은 야단 맞았어요. 하나님의 말씀을 네가 건너뛰면 안 된다. 책상 위에 다른 책을 성경 올려놓으면 야 이놈아 주의 말씀 위에 무슨 세상 책 올려놓느냐 그러니까 야단 맞았거든. 그렇게 보수 성결교회 그 가정에서 내가 훈련을 가정교육을 받았는데 그 순간 내 머릿속에 짱 영감이 오는데 성경을 찢으라. 그 성경을 찢으라니까 목사님한테는 예수님을 드려야지 해서 사복음서를 주고 나는 평신도니까 행전부터 내가 했는데 그 책 제본이 어떻게 되는지 행전과 요한복음 사이를 찢으니까 쫙 잘 찢어지더라고.
굉장히 소리가 경쾌하게 잘 찢어져요. 그래서 찢어가지고 그걸 줬어요. 이게 내 대답입니다. 그 다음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 거야. 무슨 변화가 생겼냐면은 그 방에 성경 반 조각이 가자 그 방에서 찬송가 소리가 나오는 거야. 이 목사님의 찬송가 소리가 들리고 기도 소리가 들리고 늘 아야야 퍽 이런 소리만 들었는데 찬송과 기도 소리가 들리고 그 다음 변소 갈 때 내가 사인하면은 탁 웃으면서 탁 반응하고. 여러분 이게 진실입니다. 한 2주일 지나니까 그 흙같이 성경 쪼가리가 안 들어갔을 때, 반 안 갔을 때 이 목사님의 흙같이 죽은 얼굴이 원래 색으로 돌아오더라고요. 한 2주 지나니까 그 반쪽의 성경이 그에게 준 활력이 얼마나 센지 정상으로 돌아오길래 그때 내가 주님, 나 같은 믿음 없는 사람에게 부활의 한 조각을 보여주시는군요. 죽었던 그게 새로운 힘을 얻어서 원래 얼굴의 모습을 회복하는 걸 보면서 저는 부활의 한 편린 조각을 본다 하는 느낌을 줬어요. 특히 그 성서를 내가 찢어서 줬으니까 느끼죠. 그 다음부터 이제 변소 갈 때 절대로 이제 이 죄수들, 이 피의자들이 같이 못 가겠는데 그 다음부터 어떻게 화장실에서 만났어요. 화장실에는 이렇게 샤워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철로 막아 있는데 그 샤워를 같이 틀고 하면서 그 뒤에 사람이 보고 있으니까 비누를 일부러 떨어뜨려 가지고 그 밑으로 손을 잡으면서 서로 이야기하는데 뭐 애인들 옛날 연애 걸 때 손 잡을 때보다 더 그 목사님하고 나하고 나이가 거의 동갑인데 잡으면서 목사님 수고했어요. 그러니까 한 박사님 수고했어요. 하고 서로 눈물을 흘린 거야. 그 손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어. 그리고 이제 이 지옥신문 2개월 끝나고 나서 서대문으로 이감될 때 우리 같이 이 목사는 이제 육군 교도소로 가고 난 갔는데 갈 때 그 반 쪼개진 걸 나한테 주면서 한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. 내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힘을 얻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고서 내가 가지고 가려고 그러는데 그 남산 중정에서 서대문 가면 다 그 성서 있습니다 하고 빼앗아 버렸어. 그걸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내 신앙 간증에 제가 하고 자기도 자기들 신앙 간증을 하고 나는 거기서 부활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감동, 내가 사자굴에서 다니엘이 겪었던 것이 뭔지 모르지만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야. 왜냐하면 김대중 씨를 죽이는 것 틀림없는 글로 몰고 가는 게 들리잖아요.
그런 초조한 상황에서 성서를 읽을 때, 야, 내가 교회 장로인데 그 전에 잡혀가기 전에 성서를 읽었던 거하고 정말 꿀맛 같아. 우리 돌아가신 어머니가 늘 그랬거든. 완상아, 성서는 꿀맛 같다 그러는데 내가 속으로 픽 웃었어요. 재미없는 이야기야 성서고, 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뭐 이런 거 이게 뭐가 재밌나 이렇게 생각했는데, 내가 나이가 많이 넘어서 그 사자굴 같은 데 가서 야, 시편을 읽어도 막 시편이 그게 2000년 전, 3년 전의 문서가 아니고 1980년 5월, 6월에 현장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더라고. 어? 그 메시지가. 그 가운데 제일 감동적인 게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에 보면 말이죠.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여행하다가 그 에베소 장로를 항구에서 불러요. 나는 지금 예루살렘 가는데 내가 죽을지 모른다. 마지막일지 모르니까 자기가 세운 교회 장로를 그 항구에서 만나서 헤어질 때 서로 껴안고 울어요. 장로들하고. 그게 2000년 전 스토리인데 바로 내 옆에 사도 바울이 있는 것 같아. 내가 사도 바울을 만나서 서로 껴안고 울던 장로, 에베소 교회 장로처럼 하염없이 뜨거운 눈물이 줄줄줄 흐르는 거예요. 그런 체험이죠. 내가 어느 날 구원받았다. 이건 좀 미신적인 거 아닌가. 내 말을 잘못했는지 몰라도 역사적인 사건 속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임재하심, 이런 건 있죠. 그게 있으니까 오늘까지 내가 이렇게 사는 거죠.